안녕하세요, 아재 게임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제품은 드디어 구했습니다. 애플 맥 프로 M1 칩이 담겨진 애플 맥 프로 13인치를 드디어 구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박싱을 하고 이 제품을 구입할 때 약간의 팁 그런 걸 좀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거고요. 제품의 기본적인 사양은 애플의 M1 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GPU, CPU 모두 8코어씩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8기가고요. 그리고 SSD는 256기가, 아주 기본형, 아주 최저 사양이죠. 최저 사양으로 구매를 했고요. 어제 로켓 와우로 주문을 해서 오늘 아침에 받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받아서 이거를 뜯어보고 싶었는데 출근을 해야 돼서 뜯어보지 못하고 지금 퇴근을 한 이후에 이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을 지금 진행할까 합니다. 언박싱은 다른 여타 이제 다른 사이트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언박싱은 그냥 대충 할게요. 원래는 저도 이제 수직 스탠드 세우고 막 좀 유난을 떨고 그랬었는데 그냥 하겠습니다. 오, 자, 이렇게 열리네요. 이렇게 있고, 이게 바로 소위 말해 알맹이죠. 알맹이. 박스도 되게 견고한데 박스 견고해봤자 뭐합니까? 제품이 좋으면 됐지. 잠시만요. 이거를, 여기 있구나. 그렇죠. 잡고 뜯으면, 이런 거는 참 생각 잘해. 예? 이런 거 생각 잘해. 이거 뜯다가 이 박스에 기스가 나거든요. 물론 개인적으로는 이런 박스 기스 이런 거 신경을 안 쓰는데, 애플 제품은 조금 이 박스까지도 좀 예쁘게 나와가지고, 네, 좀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이 카메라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 요겁니다. 애플 맥북 프로 M1 칩이 탑재된 13인치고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 8기가 메모리, 256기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뒤에 시리얼 넘버하고 이런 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건 자세하게 보여드리긴 그렇고, 자, 이렇게 쭉 열면은 지금 조금 다른 게 옛날보다 박스가 조금 더 묵직해 보이는 느낌? 느낌적인 느낌일 수가 있겠지만 여는 게 되게 힘드네요. 어후. 자, 열었고요. 여기도 그냥, 예? 약간 한지 같은 걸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이런 데다 공을 들이는지 잘 모르겠고, 자, 이렇게 열면은요. 자, 영롱하네, 영롱하네. 자, 일단 요게 본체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소개해드릴 게 요거, 여기 안에 스티커도 있고 그런데 저는 이 스티커를 어디도 한 번도 붙여본 적이 없어요. 이 스티커. 이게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다른 분들은 뭐에 쓰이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 비싼 어댑터, 비싼 어댑터. 제가 옛날에 맥북을 쓰다가, 야, 그 어댑터를 외부에서 맥북으로 작업하고 있는데 어댑터를 집에 놓고 와가지고 어댑터를 급하게 사야 됐었는데, 이 어댑터가 그때 오프라인에서 한 6만원인가 그래 달라고 그래요. 이 어댑터만. 그래서 괜히 돈을 좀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요거는 충분히 기네요. 요거는 이런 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이유가 없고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것도 없어요. 그리고 없어요, 아무것도. 대망의 본체. 대망의 본체. 본체 한번 보죠. 본체가 되게 특이한 게 옛날에 애플 맥북하고 다르게 여기가 옛날에는 약간 불투명색의 하얀색이었는데 이제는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이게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색깔로 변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시면 그러죠. 그러니까 제 구형 맥북하고 비교를 좀 해보면은, 이게 제가 쓰고 있는, 요즘엔 잘 안 써요. 요즘에는 저희 와이프가 쓰고 있고, 요게 이제 13인치 좀 옛날 모델입니다. 13인치 맥북이고, 요게 현재 나온 모델. 이렇게 비교가 잘 되나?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겠죠? 잠깐만, 사이즈가 옛날 13인치가 더 높아요. 똑같은 맥북 프로입니다. 맥북 에어 이런 제품은 아니고요. 아무튼 맥북, 굉장히 날렵하게 잘 나왔어요. 맥북은 저는 이 애플의 디바이스는 저는 무조건 신뢰하고 삽니다. 한 번도 지금 큰 사고를 내본 적이 없어요, 애플 제품은. 다만 제가 집에서 쓰고 있는 이 아이패드, 야, 여기에 지금 보니까 엘리가 아이패드 최근에 나온 그 11인치 4세대, 이 11인치 4세대는 제가 얘는 잘 쓰고 있어요. 잘 쓰고 있고 고장도 난 적 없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아이패드고요. 그런데 제가 요걸 사기 전에 12.9인치 아이패드인데 요게 보드가 맛이 갔어요. 보드가 맛이 가가지고 정말 안타깝게도 제가 이걸 애플케어를 들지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보드 바꾸는데 80몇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87, 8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저는 애플 이게 11 프로 맥스 쓰고 있고요. 그러니까 윈도우에 그게, 그러니까 게임 PC 빼놓고는 집에 있는 거는 다 애플 제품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걸 바꾸게 된 이유는 기존 맥이 좀 오래됐습니다. 기존 맥이 좀 오래돼가지고, 오래돼도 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게 2015년 제품이고요. 2015년 제품이고 제가 아이패드로 넘어가면서 이걸 좀 많이 쓰지 않게 됐고요. 그래서 이걸 현재 이제 와이프가 쓰고 있는데, 근데 이 제품도 벌써 몇 년 돼서 6년 됐는데 아직도 잘 나갑니다. 이제 다시 처음으로 M1 칩이 나왔다, M1 칩을 달고 나왔는데 이 M1 칩에 대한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저는 들었어요. 굉장히 좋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M1 칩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좀 살펴보기 위해서 그런 이유도 있고, 자, 소리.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요즘에 옛날보다 더 왕성하게 <laughs> 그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윈도우에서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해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어도비는 어도비 제품 자체를 그냥 한번 구입해서 뭐 평생 쓰게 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 구독 개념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불하는 가격이 보통 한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지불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매월이요, 매월. 근데 이제 Final Cut Pro X를 예전부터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 제품에 대해서도 한번 좀 궁금했고, 그리고 또 Final Cut Pro가 굉장히 사용성에 되게 편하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어가지고 바꿔보자, 한번 바꿔보자가 아니라 한번 사보자 그렇게 했던 거고, 이제 파이널 컷으로 이제 소위 말해 배 깔고 이것저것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다. 예, 그 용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맥북을 사는 데 있어서 정말 꿀팁을 하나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이게 제가 어제 있었던 일인데, 어제 새벽, 그러니까 어제 새벽이니까 26일 새벽 한 12시부터 있었던 일인데, 갑자기 쿠팡에서 재입고 알람이 떴어요. 그래서 뭐야 해서 바로 제가 질렀죠. 바로 그냥 들어가서 또 놓칠까봐 바로 질렀는데, 질르고 봤더니 실버야.
저는 이번에 이 스페이스 그레이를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주문 취소를 바로 했죠. 자, 이게 첫 번째 제 주문 취소였고요. 그러다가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그리고 게임을 즐기고 나서 게임을 좀 하다가 좀 있다 보니까 다시 또 제이권람이 뜬 거예요. 그래서 뭐야, 그래서 스페이스 그레이야 딱 샀는데 애플 케어를 제가 포함을 안 시킨 거예요. 그래서 귀찮고 귀찮고 해가지고 아, 이거 다시 한번 취소하자, 뭐 바로바로 취소가 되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원하는 색상이 아니었던 실버를 주문해서 취소, 두 번째는 애플케어를 포함 안 시켜서 취소, 그리고 좀 있다가 애플케어를 다시 추가해가지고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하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출근을 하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는 항상 어떤 생각이냐면은 어차피 집에 13인치가 있으니까 16인치가 있으면 좋겠다. 16인치 M1 칩으로 가을쯤에 뭐가 나올 거다라는 또 어떤 뉴스를 봤어요. 그러니까 블로그죠, 블로그. 어떤 개인이 이제 올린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보류를 할까? 그래서 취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총 3번의 쿠팡 주문 취소를 한 거죠. 자, 총 3번의 주문 취소를 하고서 한 3시인가 그때 아유, 그냥 살까? 해가지고 장바구니에만 담아놓고, 그리고 이제 업무를 보다가 잠깐 쉬는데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걸 딱 보니까 장바구니 어떤 특별 할인 쿠폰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10만 원짜리 할인 쿠폰이 들어와 있었어요. 네, 제가 옆에 이제 스크린, 제가 이제 찍어놓은 제 주문 내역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이게 쿠팡에서 주문을 하면은 애플케어까지 포함해서 190 한 6만 원쯤 됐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순간적으로 받았던 10만 원짜리 할인 쿠폰을 받아가지고 186만 원인가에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이 모니터 LG 38GL950G 모델도, 그리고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그 4K 모니터 LG 거를 산 지가 한 두 달도 안 됐었어요. 그래서 4K 모니터 LG 거 4K 모니터를 산 지가 두 달도 안 된 상태에서, 아, 이거 아무리 울트라 와이드라 하더라도 이걸 사는 게 맞나 싶어서 장바구니에만 담아놨었는데, 이게 담겨져 있는 장바구니를 딱 봤는데 거기에 10 몇만 원짜리, 아마 10만 8천 원짜리 할인 쿠폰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없었던. 그러면서 그 옆에 뭐라고 적혀있냐면은 34분 후에 만료 이렇게 나와요, 장바구니가. 그래서 제가 이런 경험을 두 번을 했어요. 근데 관련해서 알아보니까 100만 원이 넘는 제품이 장바구니에 담겨 있는데 와우 회원이다 그러면은 굉장히 랜덤하게 할인 쿠폰이 주어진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경우로 이것도 10만원 정도 싸게 샀고, 그리고 이것도 10만원 정도 싸게 산 거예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주문 취소를 불과 한 12시간 안에 3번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장바구니에 담았어. 그러면 쿠팡에서도 이렇게 생각하겠지. 야, 좀, 야, 그만해라. 좀 사던가 해가지고 10만원 쿠폰을 준 게 아닐까. 그래서 제가 나중에 또 제가 테스트 해볼까 하는 거는 뭐냐면은, 조금 이제 100만원 이상 되는 제품을 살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조금 기다렸다가 계속 장바구니를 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할인 쿠폰이 들어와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안 들어와? 그러면은 주문하고 주문 취소. 아, 이거 완전 black consumer 되는 거 아니야? 하여튼 그래서 주문하고 주문 취소를 몇 번 해봐. 그리고 다시 장바구니에 넣어. 그러다 보면은 뭐 이거 좀 할인 쿠폰이 들어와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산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저는 굉장히 꿀팁이라고 생각하는 게, 딱 이 제품 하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 LG 38GL950G도 그랬고 이것도 그랬고요. 근데 제가 이 핸드폰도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이거는 제가 그 테스트를 못했어. 그때는 그런 게 설마 설마 했거든요. 그래서 주문을 못했고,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그 쿠팡에서 좀 로켓 와우 회원이면서 쿠팡에서 좀 100만원 이상의 좀 고가 제품 구매하실 때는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장바구니에 놓고 며칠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계속 체크를 해보신다든지, 아니면은 주문 취소를 몇 번 하다가 다시 장바구니에 넣었을 때, 그리고 좀 더 지난 이후에 거기에 뭔가 쿠폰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 예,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이번에 저는 10만원 싸게 샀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왜 맥북을 좋아하느냐. 맥북은 퍼스널 컴퓨터다. 말 그대로 PC다. 예, PC고 얘는 윈도우 OS가 탑재되어 있는 노트북이나 PC 같은 경우는 오피스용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왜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제가 맥을 처음에 써본 게 한, 글쎄요, 꽤 됐죠. 15년? 아니, 15년? 하여튼 꽤 옛날이에요. 옛날인데, 제가 놀랬던 게 뭐냐면은, 이게 정말 개인 사용자한테 맞춰져 있구나. 그러니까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기장, 가계부, 이 딱 두 개만 봅시다. 일기장을 업무용으로 쓰진 않잖아요, 오피스에서. 그리고 가계부를 물론 회사의 어떤 그런 경영지원팀이나 이런 데 쓰는 건 전혀 또 다른 얘기고, 개인 가계부를 직원들하고 나눠서 공유해 쓰지 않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은 그 딱 두 개만 놓고 보자고요. 자, 윈도우에서 혹시 가계부나 일기장 괜찮은 프로그램 찾아보셨나요? 스토어에서, 윈도우 스토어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죠. 거기서 일기장과 가계부 찾아봤어요. 있어요. 있는데 그 소프트웨어의 품질 자체가 굉장히 개판이에요. 예, 제가 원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지도 않는 게 대부분이고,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불안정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거는 윈도우 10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10 나오기 전에도 그 윈도우용 일기장이나 가계부 저는 찾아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일기장을 제가 <laughs> 만들어서 쓴 적이 있었는데, 근데 맥은 달라요. 맥은 앱스토어에 보면은 일기장 굉장히 많습니다. 예, journaling 할 수 있는 앱 되게 많고요. 그리고 가계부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기능 자체가 대단합니다. 개인이 쓸 수 있도록 완벽하게 최적화되어 있는 앱들이 많아요. 그리고 뭐 그런 거 있죠. 그냥 뭐 간단하게 뭐 에세이나 뭐 되게 좀 고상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간단하게 뭐 끌적끌적 글을 쓰고 싶어. 물론 윈도우용도 있긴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물어보면은 아, 워드 쓰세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아, 가계부 없나요? 엑셀 쓰세요. VB 스크립트 돌리세요. 예? 뭐 그런 정도야. 예? 근데 맥에는 글을 쓰기 위한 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제가 쓰고 있는 스크리브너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 외에도 간단하게 그냥 글 쓰는 거에 집중할 수 있는 어떤 툴들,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윈도우에는 그게 거의 없다. 예, 그게 그래서 아, 도대체 이게 뭔 차이지? 그래 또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얘는 개인의 컴퓨터다. 근데 윈도우는 좀 그런 쪽이 아니에요. 오피스 쪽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용 또는 학교, 하여튼 그런 쪽에서 쓰는 거지 개인의 쓸만한 것들이 없다. 그래서 저도 지금 제 게임 PC만 하더라도 게임이 깔려있지 뭐 여기에 일기장 앱 깔려있지 않습니다. 가계부 앱 깔려있지 않고요. 뭐 글 쓰는 프로그램 스크리브너도 윈도우용으로 나왔지만 원래부터 맥에서 시작을 해서 윈도우 사용자도 있기 때문에 윈도우 사용자용 스크리브너가 나온 거지, 여기 스크리브너가 있긴 있어요. 근데 저는 따로 뭐 굳이 여기서 스크리브너 앱을 구매를 해야 되나? 뭐 그런 것처럼 어떤 자기네 취미, 취향 그런 거에 맞는 그런 거에 특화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찾기가 맥에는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데 윈도우에는 없다. 저는 윈도우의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들어가 보면은 제가 보는 건 뻔해요. 예? 윈도우 새로 깔았다. 그럼 넷플릭스 다운받, 넷플릭스 설치하고, 그리고 각종 게임들 뭐가 있나 보고. 근데 거의 윈도우 스토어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게임을 구매한 적은 없지만 엑스박스 게임 패스 때문에 몇 번 본 거가 전부 다지 뭐 없어요. 그냥 게임 머신이에요. 제 집에 있는 이 윈도우 PC는요. 여기서 엑셀을 열어서 아, 내 오늘 가계부를 작성을 해봐야지. 아, 워드를 열어서 아, 내 일기를 작성해봐야지. 이렇게 해본 적도 없고. 예. 근데 맥은 정말 개인화되어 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애플 맥북 프로 M1 칩 달려있는 13인치 신형 맥북 프로에 대해서 언박싱하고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애플 제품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어떤 제가 또 새로운 제품을 사고 또 그게 어떤 팁이나 좀 소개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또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재 게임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